용인 등호 사인 연합뉴스, 류수현 기자 등호 사인 구일 오후 한 시 십일 분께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의 한 물류센터 신축 공사장에서 증축을 위해 인상작업 중이던 타워 크레인이 옆으로 넘어지면서 크레인 위에서 작업 중이던 근로자들이 추락해 세 명이 숨지고 네 명이 다쳤다. 앞서 이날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께는 인천시 중구 운서동 오피스텔 공사장에서 크레인이 넘어져 크레인 기사 어 오십 씨가 운전석에 갇혔다가 약 세 시간 만에 구조되기도 했다. 다음은 이천십오 년 유월 이후 발생한 주요 크레인 관련 사고 일지. 이천십오 년 칠월 십사일 등호 사인 부산 강서구 신축공사장 크레인 사고. 두 명 사망. 이천십오 년 구월 십육일 등호 사인 인천 오피스텔 공사장 크레인 전도사고. 경인국철 일부 구간 일곱 시간 운행 중단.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일 등호 사인 인천공항 제이 국제여객터미널 신축공사장서 크레인 전도. 한 명 사망, 두 명 부상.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일 등호 사인 경남 김해 복합문화센터 건설 현장 크레인 전도. 두 명 사망, 여덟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일 등호 사인 경북 김천 오피스텔 신축 현장 타워 크레인서 철근 추락사고. 두 명 사상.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사일 등호 사인 인천 학교 신축 현장 이십오 톤 크레인 전도사고. 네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사일 등호 사인 강원 강릉 피겨스케이트장 공사 현장 크레인 사고. 한 명 사망, 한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 등호 사인 충남 천안 공사장 크레인 작업자 추락사고. 두 명 사망, 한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팔월 십팔일 등호 사인 경기 여주 타워 크레인 해체 작업 중 전도. 여섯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 등호 사인 울산 울주군 공장서 크레인 전도사고. 한 명 사망, 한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 등호 사인 전남 여수산단 크레인 구조물 추락사고. 한 명 사망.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 등호 사인 세종 아파트 신축 현장 타워 크레인 해체 작업 중 추락사고. 한 명 사망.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사일 등호 사인 강원 강릉 크레인 작업자 추락사고. 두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십이월 칠일 등호 사인 전북 군산 공사장 크레인 작업자 추락사고. 한 명 사망, 한 명 부상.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육일 등호 사인 충북 청주 공장 크레인 작업자 추락사고. 세 명 사망, 한 명 부상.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등호 사인 울산 에스오일 타워 크레인 전도사고.
한 명 사망, 네 명 부상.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 등호 사인 경남 거제 삼성중공업 크레인 충돌사고. 여섯 명 사망, 스물다섯 명 부상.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이일 등호 사인 경기 남양주 다산신도시 크레인 사고. 두 명 사망, 세 명 부상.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등호 사인 부산 해운대 숙박시설 건설 현장 타워 크레인 사고. 세 명 부상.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구일 등호 사인 전주 완산 크레인 사고. 두 명 사망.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 등호 사인 인천 중구 오피스텔 공사장 크레인 사고. 한 명 부상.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 등호 사인 경기 용인 물류센터 신축공사장 타워 크레인 전도. 세 명 사망 네 명 부상. 점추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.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 십육, 십삼 송고.